아는데?
이 동물 컨트롤에 있어서는 저를 능가하는 분입니다. 네. 동물 마술계의 king of king, 황갑주 마술사입니다.
네.
또, 또 있나 봐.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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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지금 저희가 너무 놀라서 가까이 가기가.
진짜 늑대 울프예요, 울프?
네, wolf dog입니다.
Wolf dog이죠.
와. 아니, 어떻게, 어, 어떻게 나왔지?
와. 아니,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었잖아.
아니, 지금 토끼랑 늑대랑 뱀하고 다 있으면 전쟁 나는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
아니,
빈 상자 있는데 어떻게 거기서 저렇게 많은 동물이
그리고 상자보다 늑대가 더 커요.
아니, 어, 어떻게.
너무 신기하다.
자, 일단 말이죠. 그, 아니, 뭐 다 좋은데, 왜 뱀을 목에 걸고 오셨어요?
네. 네.
아니, 이 친구는 아까 다 일하고 이제 좀 쉬, 쉴 텐데.
어.
그렇게 하시고 인사하실 거예요?
네, 이렇게 인사해요.
예, 그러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동물을 사랑하는 마술사 황갑주입니다.
대한민국 애니멀 매직의 최강자, 강렬한 카리스마로 동물을 컨트롤한다. 마술사 황갑주.
아, 네. 아, 그리고 여기는 제 친구는요, 황갑순이라고 합니다. 아, 갑순.
이름이 여자예요?
네, 여자입니다.
어, 신박하네.
네. 재원 씨 한번 목에 감아보시겠어요?
독은 없는데 이빨은 있어요.
어, 너무 완전 너무 길다.
독 없으니까 편안하게.
근데 느낌이 좋아요.
잠깐만. 저기, 이거 안마기계 아니에요, 안마기계.
그런 기분이 있어요.
어, 약간 안마기계 요즘 나오는 거 그거 같은데, 목에 거는 거.
목베개, 목베개, 목베개.
근데 정말 황갑주 마술사님 나오면 기대가 돼요.
맞아요.
전에도 사자 나왔었잖아요.
네네네. 어떻게 됐어?
아니, 진짜 열리면 어떡해?
열리면 어떡해?
야, 이거 진짜.
진짜 사자예요?
일어나 열린다니까.
진짜예요?
뭔가 그냥 작은 동물보다는 뭔가 대단한 동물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막 있어요.
아까 그 늑대개도 와, 그 안에 근데 없었잖아요. 그 안에 다 어디서 나온 거예요?
박스 안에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네, 아무것도 없는데 블랙홀처럼 아무것도 없었는데 거기서 나타나게 된 거예요, 마술.
네.
진짜 공간도 없던데.
근데 아까 그 토끼 봤을 때 너무 이뻤는데 토끼는 다시 볼 수 없나요?
아, 토끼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자, 토끼 애니.
애니의 이름이?
애니.
어. 그 또 한 친구는요?
어, 이거 머리입니다.
애니머리.
네, 애니멀.
아, 애니머리. 아, 근데 우리 그 마술사님 이름은 다 귀엽게 잘 지내.
네.
아, 귀여워. 머리. 얘 겁먹었어.
겁먹었어. 동물하고 교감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데.
쉽지 않죠. 그리고 이 안에서 이 안 나타날 수도 있고 이 동물 친구들이 그렇죠. 그 안에서 또 트러블이 생길 수도 있는데 아주 완벽한 마술을 보여주셨습니다. 놀라운 동물 탐마력을 보여주신 우리 황갑주 마술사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